광주 오시는 분들 짧게 소개말과 인사말 부탁드립니다.
제가 맡은 강의 제목은 땅은 누구의 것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도발적인 질문이죠. 부동산 문제라고 하는 현상에 어떤 본질이 있는지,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땅은 누구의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던져보고, 우리가 함께 던져보고, 그리고 진정한 대안도 우리가 좀 모색해보고, 또 구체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도 함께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서요. 광주에서 지금 우리 사회를 들여다보면 반희년적 제도가 굉장히 강고하거든요. 반희년적 제도는 반드시 피해자를 만들기 마련인데, 그 피해자 중에 가장 큰 피해자는 저는 청년이라고 보입니다. 그 청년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다가가나. 예수님이 반희년 제도의 피해자들인 가난한 자, 또 여성, 병든 자에게 다가가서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했듯이, 우리 교회가 반희년적 제도, 반성경적 제도의 피해자들을 직접 찾아가서 그들이 꼭 살 수 있도록. 지금 기독교는 거의 저는 이제 바벨론 포로기로 들어왔다 싶어요. 예, 포로기에서는 우리가 왜 무엇 때문에 이렇게 망했는지 성찰해보고 회개하고 또 실천하고 이런 운동을 벌여야 하는데, 거기서 광주가 처음 그거를 좀 광주에서 출발을 했으면 좋겠다. 그 운동이. 저는 지금 이 혼란스러운 때에 고민하는 분들, 광주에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기독교인들 중에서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사실은 저도 마음이 굉장히 무거운데, 그런 분들이 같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구체적으로 살펴봤으면 좋겠다는데, 희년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를 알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이 같이 와서 우리가 같이 머리를 맞대고 대안을 찾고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